두 명은 잡을 것 같아요.
탑에서 보이진 않는 자리예요.
두 명은. 그렇죠. 예, 이게 맞죠.
와, 슬래시.
야, 슬래시 갇혔죠.
램프 갇혔어요.
앞뒤로
할 수 없으니까 치밥 치밥.
하나, 둘, 셋.
와!
그러니까 이거.
집밥!
아.
이상해요. 이상해요.
야, 타이밍 기가 막힙니다.
와!
클라이맥스.
야, 여기 조심해야 돼요.
옐로우 뒤쪽, 옐로우 뒤쪽. 치밥이 더블 킬. 아, 치밥이 해주네요.
아, 둘은 잡아야 돼요.
이러면 고립됩니다. 이러면 고립됩니다.
아, 이러면 뚫렸죠.
고춧가루.
웬만한 맵이라.
아하, 낙지 에이스. 자, 모르카 멍령으로 저 위쪽 올라와 있거든요. 중력의
와,
아,
샘으로.
중력에서 너무 완벽했어요.
잘하네요. 그렇죠. 이거죠, 고춧가루.
아, 긁혀요. 치밥 3kill.
예.
일단 또
아, 위치가
자, 이러면
한번
또
사냥꾼의 분노.
갖고.
충격화살.
충격화살 한 대 맞추고.
그렇죠. 이거 변수, 이거 변수.
잡아줘요, 잡아줘요.
어제 안 맞았어요.
자, 야, 이거를
어?
야, 시간, 시간, 시간.
말한 대로 됐어요. 말한 대로
와,
와,
됐어요.
가또.